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과연 평범한 나도 주식 투자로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매매는 정말 타고난 재능일까? 아니면 배울 수 있는 기술일까? 많은 분들이 투자를 시작하시면서 이런 고민들을 하실 텐데요. 오늘 이 모든 질문에 대한 해답이 될 수 있는 월스트리트 역사상 가장 놀랍고도 유명한 실험과 그 비밀을 담은 책, 바로 마이클 코벨의 터틀 트레이딩을 여러분께 심층적으로 파헤쳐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요, 놀랍게도 경비원, 이민자, 심지어 게임 개발자까지 주식과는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단 2주간의 특별한 훈련을 통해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이는 프로 트레이더, 이른바 터틀로 거듭난 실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비밀스러운 매매 기법을 전수받았을까요? 그리고 그 기법은 수십 년이 지난 오늘날 변동성이 큰 이 시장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유효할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획기적으로 바꿀 수도 있는 강력한 투자 철학과 실질적인 매매 전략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주는 즐거움도 크지만 활자 사이사이에 담긴 작가의 숨결과 원작의 깊은 감동은 오직 책을 통해서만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소장하여 곁에 두고 오래도록 그 여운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부자가 되는 지름길, 오늘도 저와 함께 힘차게 출발하시죠. 자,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거래소의 왕자라 불렸던 전설적인 선물 트레이더인 리처드 데니스가 있습니다. 그는 일찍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투자하여 엄청난 부를 쌓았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가 매매 능력은 선천적인 재능이 아니라 얼마든지 가르치고 배울 수 있는 기술이다 라고 굳게 믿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의 절친한 동료이자 역시 뛰어난 트레이더였던 윌리엄 에크하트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매매는 타고나는 거야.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이 오랜 논쟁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 1983년 리처드 데니스는 역사에 길이 남는 대담한 실험을 시작합니다. 바로 신문 광고를 통해 다양한 배경의 평범한 사람들을 모집해서 자신의 성공적인 매매 시스템을 단 2주간 집중적으로 가르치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 특별한 수련생들에게 터틀이라는 별명을 붙여줍니다. 그가 싱가포르의 한 거북이 농장을 방문했을 때 나는 저 거북이들처럼 트레이더를 키워낼 거야 라고 다짐한 데서 유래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흥미롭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모인 사람들은 정말 각양각색이었습니다.
공장 경비원, 라디오 방송국 직원, 심지어 던전 앤 드래곤 게임 디자이너, 블랙잭 카드 카운팅 전문가까지. 과연 이 오합지졸처럼 보였던 평범한 사람들이 월스트리트의 상식을 깨고 백만장자 트레이더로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처드 데니스가 이들에게 가르친 핵심 철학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규칙에 기반한 시스템 매매, 그리고 추세 추종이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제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이죠. 데니스는 성공적인 매매의 대부분은 주관적 판단이 아닌 명확한 규칙 덕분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시장의 방향을 예측하려 애쓰는 대신 정해진 규칙에 따라 기계처럼 감정의 개입 없이 매매하는 것, 이것이 바로 터틀 성공 신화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비밀이었습니다. 터틀은 기본적으로 추세 추종 전략을 따랐습니다. 시장이 특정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추세에 올라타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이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격언과는 정반대입니다. 터틀은 오히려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거나 싸게 팔아서 더 싸게 되사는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추세만 있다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매매 결정의 근간에는 가격 그 자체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터틀은 뉴스, 경제지표, 전문가 의견보다 오직 현재의 가격 움직임만이 가장 중요한 정보라고 판단했습니다. 모든 정보는 가격에 반영된다는 기술적 분석의 대전제를 따른 것이죠. 터틀 수련생들은 매매에 임하기 전에 항상 다음 5가지 핵심 질문에 스스로 답해야 했습니다. 이 질문들은 오늘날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매매의 기본을 다지는데 매우 중요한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시장 상태는 어떠한가? 현재 내가 보려는 종목의 가격은 얼마인가? 둘째, 시장 변동성은 얼마인가? 이 종목이 하루 평균 얼마나 움직이는가? 이것이 바로 N값의 기초가 됩니다. 셋째, 투자하는 자금, 내 계좌 잔고는 얼마인가? 정확한 내 투자 가능 금액을 파악하는 것이 기본의 기본이죠. 넷째, 나의 매매 규칙과 투자 방향은 무엇인가? 어떤 조건에서 사고 어떤 조건에서 팔 것인가? 명확한 계획이 있는가?
다섯째, 나의 위험 감수 성향은 어떠한가? 나는 얼마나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가? 이에 따라 투자 규모가 달라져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터틀의 구체적인 매매 규칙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단순하지만 그 안에 강력한 힘이 숨겨 있습니다. 첫 번째, 진입 규칙. 돌파를 잡아라. 추세의 시작에 올라타는 법. 터틀은 주로 돌파 시점에 시장에 진입했습니다. 예를 들어 시스템 1, S1은 단기 시스템으로 특정 종목의 가격이 최근 20일, 4주 동안에 최고가를 넘어서면 매수하고 반대로 최근 20일 최저가를 하향 돌파하면 공매도하는 방식입니다. 좀 더 긴 추세를 노리는 시스템 2도 있었습니다. 이는 최근 55일, 11주 신고가 돌파 시 매수, 55일 신저가 돌파 시 공매도하는 장기 시스템이었죠. 여기서 핵심은 시장이 새로운 고점이나 저점을 만들며 강력한 추세의 시작을 알릴 때 주저하지 않고 그 흐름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너무 올랐는데, 너무 빠졌는데, 이런 생각은 금물입니다. 두 번째, 청산 규칙. 손실은 짧게, 이익은 길게. 터틀의 생존 비결. 진입만큼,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청산입니다. 터틀은 이익을 지키고 손실을 제한하기 위한 명확한 청산 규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시스템 1, S1의 청산. 20일 돌파로 진입했다면 가격이 반대 방향으로 최근 10일, 2주의 최고가 최저가를 돌파하면 즉시 포지션을 정리했습니다. 시스템 2의 청산. 55일 돌파로 진입했다면 가격이 반대 방향으로 최근 20일, 4주에 최고가 최저가를 돌파하면 청산했습니다. 이 규칙의 의미는 명확합니다. 예측이 틀렸을 경우 손실을 최소화하고 예측이 맞았을 경우에는 성급하게 이익을 실현하지 않고 추세가 끝날 때까지 최대한 이익을 끌고 가는 것이죠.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작은 이익에 만족하고 큰 손실을 방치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전략입니다. 세 번째, 자금 관리. 파산하지 않는 매매의 핵심, N값과 유닛. 아무리 뛰어난 매매 기법도 자금 관리에 실패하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터틀 시스템의 가장 독창적이고 강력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 자금 관리, 특히 N값을 활용한 포지션 크기 조절입니다.
N값이란 특정 기간 동안, 보통 20일 동안의 평균적인 하루 가격 변동폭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이 종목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얼마나 움직이는지를 나타내는 값이죠. 터틀은 한 번의 거래에서 감수할 총 위험을 전체 계좌 자금의 아주 작은 비율, 예를 들어 1%나 2%로 제한했습니다. 그리고 이 정해진 위험 금액을 N값으로 나누어 한 번에 진입할 계약수 또는 주식수, 즉 유닛을 결정했죠. 이 N값과 유닛 시스템을 통해 터틀은 시장 상황과 종목의 변동성에 따라 투자 규모를 유연하게 조절했고, 치명적인 손실을 피하면서 꾸준히 자산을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었던 핵심 비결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pyramiding. 이기는 싸움에 힘을 싣는 기술. 터틀은 일단 수익이 나기 시작한, 즉 자신의 판단이 옳다고 증명된 포지션에는 과감하게 추가 자금을 투입했습니다. 이것을 pyramiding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최초 진입 후 가격이 0.5N만큼 자신에게 유리하게 움직일 때마다 1유닛씩 추가로 진입하는 방식입니다. 단, 최대 진입 유닛은 4개에서 5개 정도로 제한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작은 수익에 만족하지 않고 정말 큰 추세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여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물론 추가 진입 시마다 손절매 가격도 함께 조정하여 리스크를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다섯 번째, 위험 관리. 손실은 계획의 일부, 파산을 막는 최후의 보루. 터틀에게 손실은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성공으로 가기 위한 과정의 일부였죠. 그들은 연속적인 손실로 인해 계좌가 위험해지는 것을 막기 위한 명확한 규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약 계좌 총 자산이 10% 감소하면 다음 거래부터는 거래 유닛의 크기를 20% 줄였습니다. 예를 들어 원래 1회 거래당 2%의 위험을 감수했다면 이제는 1.6%만 감수하는 것이죠. 만약 자산이 더 줄어 또다시 10%가 감소하면 다시 한번 거래 유닛을 20% 줄였습니다. 이 규칙은 시장이 불리하게 돌아갈 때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다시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재기할 수 있는 소중한 자본을 지켜주었습니다. 잃지 않는 것이 버는 것이다라는 투자의 격언을 시스템으로 구현한 것이죠. 자, 이렇게 강력한 매매 시스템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터틀이 똑같이 엄청난 성공을 거둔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터틀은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였는 반면 어떤 터틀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거나 중도에 탈락하기도 했죠. 그 차이는 어디서 왔을까요?
책 터틀 트레이딩은 그 이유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바로 규칙을 얼마나 철저하게 기계적으로 지켰는가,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얼마나 잘 통제했는가 였습니다. 성공한 터틀들은 지루하고 때로는 고통스럽더라도 시스템을 맹목적으로 따랐습니다. 반면 그렇지 못했던 터틀들은 자신의 주관적인 판단이나 감정에 휘둘리어 규칙을 어기기 시작했고 결국 시장에서 퇴출당했죠. 투자는 심리가 90%라는 말이 있죠. 터틀 실험은 이 격언이 단순한 말이 아님을 생생하게 증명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시스템도 그것을 실행하는 인간의 심리가 흔들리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진입 시점을 놓치거나 탐욕 때문에 너무 늦게 청산하거나 손실에 대한 고통 때문에 원칙을 어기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모습입니다. 성공한 터틀들은 또한 실패로부터 배우고 그 책임을 전적으로 자신에게서 찾았습니다. 시장 상황이나 남을 탓하지 않았죠. 실패도 내 선택의 결과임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자신의 매매를 복귀하며 시스템을 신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속적인 성공을 이뤄낸 진정한 프로들의 자세입니다. 자, 오늘 터틀 트레이딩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책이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매우 중요한 교훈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매매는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을 배우고 훈련하면 누구나 발전할 수 있는 기술이다. 둘째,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은 복잡한 예측이 아니라 단순하더라도 검증된 규칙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다. 셋째, 시장의 방향을 예측하려 애쓰기보다 형성된 추세를 따르는 것이 현명하다. 넷째, 수익을 많이 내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손실을 관리하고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것이다. 다섯째, 결국 투자는 심리 싸움이다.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고 원칙을 준수하는 투자자만이 승리할 수 있다. 터틀의 이야기는 수십 년 전에 일어났지만 그들이 남긴 원칙들은 변동성이 더욱 커진 오늘날의 주식시장에서도 여전히, 아니 오히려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일수록 오히려 이렇게 단순하고 명확한 터틀의 규칙 기반 시스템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 든든한 등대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터틀의 지혜를 우리 투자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실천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여러분만의 매매 원칙을 만드십시오. 거창하고 복잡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터틀처럼 단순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원칙을 꾸준히 기록하고 실행하고 검증하는 것입니다.
둘째, 손실 관리를 최우선으로 하십시오. 터틀의 N값과 유닛 개념을 참고하여 한 번의 거래에서 감당할 수 있는 손실 범위를 명확히 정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이를 지키십시오. 손실은 투자의 일부이지 실패가 아닙니다. 셋째, 감정이 아닌 계획에 따라 매매하십시오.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미리 세워둔 원칙과 계획에 따라서만 행동하십시오. 이것이 어렵다면 매매일지를 작성하며 자신의 감정 변화를 객관적으로 살펴보는 훈련을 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터틀 트레이딩은 우리에게 평범한 사람도 올바른 투자 철학과 검증된 시스템, 그리고 철저한 자기 통제와 훈련을 통해 얼마든지 비범한 성공을 거둘 수 있다는 강력한 희망과 영감을 줍니다. 물론 그 과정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을 겁니다. 수많은 시행착오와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처럼 배우고 실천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여러분도 분명 터틀처럼 자신만의 성공 스토리를 써내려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터틀 트레이딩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함께 토론하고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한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